이어서 민간 서비스 부분 어, 최우수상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는 청호나이스 아이스트리 편입니다. 한여름에 잘 어울리는 광고인데요. 함께 보시죠.
엄마 얼음! 아이스트리, 우와. 아이스트리, 아이스트리. 와, 얼음나무다.
국내 최초 얼음 정수기. 특허받은 얼음이니까.
엄마, 얼음 엄청 많아.
얼음 정수기는 청호나이스 아이스트리.
네, 수상자는 무대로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얼음이 갖는 깨끗함을 시각적으로 참 잘 살렸던 광고였습니다. 민간 서비스 부문 최우수상 청호나이스 얼음정수기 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최우수상 민간 서비스 부문 청호나이스 편이었고요.